안녕하십니까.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호주 브리즈번에 살고 있는 한국인 조나현 양이 2018 호주 건축사 상을 받았습니다. 조나현 양은 호주 파이낸셜 리뷰지가 선정한 35세 미만 6명의 건축사 중 한 명으로 뽑혔는데 조 양은 최연소 아시안 수상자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민주평통 뉴질랜드 협의회가 초청해 마련한 통일기원 음악회가 지난 토요일 오클랜드 대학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100여 명의 교민들이 참석해 음악회를 즐겼는데 특히 큰 장애를 극복하고 자신이 작곡해 연주한 김경민 군의 연주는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뉴질랜드와 호주 간의 말싸움은 주로 운동 경기나 주요 인사들 또는 경마 경기 등을 놓고 가볍게 오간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양국 간 정치인들이 주고받은 말싸움은 매우 특별한 것으로 설이빨이 돋아 있습니다. 작년에 호주의 줄리 비숍 외무장관이 뉴질랜드의 노동당 정부와는 신뢰 관계를 구축하기 매우 힘들 것 같다는 발언이 나온 이후 두 나라 사이에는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호주의 부총리 바나비 조이스가 뉴질랜드와 호주 이중 국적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부총리직에서 내려온 사실도 있습니다. 또 2014년에는 호주가 이민법을 강화하면서 지난 3년간 외국인 중 가장 많은 1,300명의 뉴질랜드인을 추방하기도 했습니다. 변호사와 뉴질랜드 측 로비 단체들은 호주 정부가 사소한 범죄자들도 추방하기 위해 거리를 휩쓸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뉴질랜드인들이 불평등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6주간의 출산 휴가를 마치고 다시 웰링턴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던 총리는 파트너인 클락 게이포드와 함께 지난 토요일 오후 웰링턴에 도착하자 일부 시민들이 마중 나와 아던 총리를 따뜻하게 환영했습니다. 마침 멜번으로 가기 위해 공항에 나와 있던 네일랜드 칼리지 학생들은 아던 총리가 나타나자 사인을 받기 위해 몰려들었고 아던 총리는 이들과 사진을 찍기 위해 포즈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출산휴가를 마치고 다시 업무에 복귀하면서 뉴질랜드의 비즈니스 신뢰도를 높이는 일이 급선무라고 말했습니다.
호주 동부 지역은 사상 최악의 가뭄으로 농민들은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의 데이비드 그레이 사진 기자가 항공사진을 찍은 것을 보면 놀라운 모습과 색깔을 볼 수 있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의 98% 정도는 가뭄이 들었고 이웃한 퀸슬랜드주는 3분의 2 정도가 가뭄이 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축산 농가는 가축 사료를 구입해야 하는데 일부 농가는 건초 사료를 사는데 $7,500를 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호주 일부 지역은 지난 12월부터 올 2월까지 여름철 기온이 높았고 호주 전국적으로는 지난 2002년 이후 가장 건조한 7월로 기록됐습니다. 호주 군인 테리 하치가 뉴질랜드 남섬 와나카 근교 마운트 에스파이어링스의 등반 도중 실종됐다가 5일 만에 구조됐습니다. 그는 시속 60km의 강풍과 폭설을 견뎌내고 눈을 파고 대피소를 만들어 위기를 넘기고 구조 헬리콥터가 나타나자 손을 흔들어 자신의 위치를 표시했습니다. 구조팀은 테리 하치는 대체로 건강한 상태로 구조됐으나 약간의 동상을 입은 상태였다고 밝혔습니다. 와나카 구조팀은 하치 중위는 슬리핑 백과 쿠커, 비상식량, 경고용 등산 장비를 가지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스튜어트 아일랜드는 새로운 박물관을 짓기 위해 정부로부터 100만 달러를 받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새로운 박물관 건설비로 정부가 108만 달러를 지원하는데 이는 전체 건설 비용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나머지 비용은 커뮤니티 그룹이나 트러스트가 부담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한편 커뮤니티 주민들은 새로운 박물관 건설 소식에 기쁘다며 이 박물관은 지역사회를 위해 매우 중요하고 많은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해밀턴이 뉴질랜드 최초의 친노인 도시가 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인정하는 친노인 도시로 해밀턴이 600번째로 기록됐고 뉴욕은 첫 번째 친노인 도시입니다. 해밀턴의 친노인 도시 4개년 계획에는 교통, 주택, 사회참여, 안전, 열린 공간, 존경심, 취업, 커뮤니케이션, 보건서비스 등 9가지 테마가 들어있습니다. 노인들을 위한 단체인 그레이 파워는 가끔씩 노인들이 소외되는 장벽을 허물어가는 것이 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 중심가에 9,200만 달러를 들여서 오는 10월에 새로운 도서관을 개관하게 됩니다. 새로운 중앙도서관인 투랑가는 남반구에서는 가장 현대식 도서관으로 로보트와 3D 프린터, 어린이 놀이공간 그리고 예술작품 전시실을 갖추게 됩니다. 크라이스트처치 도서관 담당은 지금은 1,500평방미터의 도서관의 마지막 손질을 하고 있다며 매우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4층은 창조 공간으로 레이저 커터를 사용할 수 있고 로보트와 3D 프린터가 갖추어지고 120만 달러짜리 터치 스크린도 설치됩니다. 이미그레이션 뉴질랜드는 가짜 서류를 만들어서 입국한 800여 명의 스리랑카 학생들의 비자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 학생은 필요한 돈을 파이낸스 회사의 서류를 이용해 비자를 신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미그레이션 뉴질랜드가 스리랑카 학생들의 불법 사례를 발견한 것은 지난 1월로 학생들의 재정 문제를 재무회사에서 가짜로 발급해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초등학교 교사들은 교과 과정에 새로운 기술이 도입되면서 나이든 교사들은 일선에서 물러나야 할 형편이라고 말했습니다. 6개월 전 디지털 교육이 교육과정에 도입되자 오는 2020년까지 교사들은 코딩과 로봇 기술을 학생들에게 가르쳐야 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30년 이상 교직에 몸담고 있던 한 교사는 새로운 교육과정을 가르치는데 두려운 생각이 든다고 말하고 일부 경험 있는 교사들은 태어날 때부터 인터넷을 접해왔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뉴질랜드의 교사 평균 연령은 54세로 나타났으나 오클랜드의 마인드랩은 이들 교사들을 위한 교육과정을 개발했다고 밝히고 이미 만여 명의 교사들이 신청을 마쳤다고 전했습니다. 칠레는 남아메리카 국가 중 최초로 상업용 비닐봉지 사용을 법적으로 금지했습니다. 칠레 정부는 이 새로운 법이 국회를 통과함에 따라 세바스티안 피네라 대통령이 이를 공표하고 소규모 가게에는 2년간의 유예 기간을 주기로 했습니다. 한편 대규모 업체에는 6개월간의 계도 기간을 준 다음 비닐봉지 사용을 전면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또 계도 기간 중에는 한 사람이 2개 이상의 비닐봉지는 사용하지 못하도록 했고 이를 어기는 업체는 US 370달러의 벌금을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과학자들은 비닐봉지가 해양 동물에게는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 나아가 인간에게도 많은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를 어기고 북한 노동자들에게 대규모로 신규 노동 허가를 내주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은 외화벌이를 위해 제재를 무시하고 계속 노동자를 파견하고 있다는 보고서도 나왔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러시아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 이후에도 북한 노동자 만여 명에게 새로 노동허가서를 발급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이 신문은 러시아 내무부와 노동부 자료를 입수했다면서 올해에만 700건 넘는 북한 근로자 고용 요청을 허가했다고도 보도했습니다. 지난 7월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이행으로 러시아 내 북한 노동자가 크게 줄었으며 내년까지 모두 돌아간다고 했던 말과 배치됩니다.
Атлантике и морском пространстве.
러시아의 이 같은 제재 위반은 북한에 대한 영향력을 높이기 위한 정치적 행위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Удары крылатыми ракетами.
They are no longer continuing to enforce these sanctions 100%. They have a different view than the Trump administration does about the value of those sanctions in providing continuing leverage at the negotiating table.
이런 가운데 미국 워싱턴의 민간 연구기관인 C4ADS도 보고서를 통해 북한의 강제 노동자 파견을 지적했습니다. 김정은 정권은 외화 획득을 위해 국제 제재를 무시하고 계속 해외 노동자를 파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고서는 또 러시아와 중국에서는 북한 노동자 수가 줄지 않았고 오히려 많은 기업들이 신규 고용 허가를 신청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비핵화에 미온적 태도를 보이는 것은 느슨해진 대북 제재 때문일 가능성이 있다면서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국가와 단체를 더 강하게 제재하는 방안이 논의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지난 주말 통일기원 음악회에서 김경민 군이 작곡해 연주한 음악 한 곡을 들으면서 이번 주 오세아니아 위클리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